예, 마지막 어, 발표 주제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 발표 주제는 산림과수 및 표고버섯 소비 동향이 되겠습니다. 어, 주제를 발표해 주실 김동현 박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동현 박사님은 산림경제학 전공이시고요. 어, 임업시장 분석, 국제무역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표고버섯 산업 경쟁력 강화 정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는 국립산림과학원 산림전략연구과에서 임업연구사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예, 큰 박수로 김동현 박사님을 맞아주십시오.
어, 소개받은 어, 산림전략연구과 김동현 연구사입니다. 어, 오늘 발표할 내용은 어, 산림과수, 대추밤 떫은감, 그리고 표고버섯의 소비 동향입니다. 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어, 발표에 앞서서 발표에, 발표에 활용한 자료를 소개시켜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발표 자료는 농식품, 즉 그 농진청에서 수도권 천사백 가구로부터 수집한 자료를 이용해서 어, 그 구축이 되었고, 특징은 어, 그 식품 구매자가 구입한 영수증에 기반해서 실제로 구, 어, 구매를 한 기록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구매 의사를 기반으로 한 설문조사의 통계 자료와는 좀 차별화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현재까지 천칠백만 건의 디비가 구축된 아주 방대한, 어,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안에서, 어, 천구백, 아, 예, 이천, 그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임업 분야의 그 소비 트렌드를 살펴봤습니다. 어, 대추입니다. 어, 대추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어, 생, 생과 건으로 나눌 수 있고, 그 이제 사과와 복조, 이 복조는 사과 대추 이외에 일반 대추를 포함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연도별 소비 트렌드를 살펴보면, 어, 이천십구 년도에, 어, 구매 횟수가, 어, 그 약 사백삼십오 건이었는데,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급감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급감, 급감하는 추세는 신선대추가 견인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반면에, 어, 그 사과대추 같은 경우에는 구매 횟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같이 동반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월별로 살펴보면 흥미로운 점이 구월 달에는 신선대추의 구매 횟수가, 어, 급증했지만 시월부터는, 어, 사과대추의 구매 횟수가, 어, 이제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소비 트렌드를 연령별로, 어, 대추 전체, 그 사과 대추랑 그 복조 대추 모든 것 다 포함해서 연령별로 나눠 봤을 때 삼십 대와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조금 보합, 그 보합세 좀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에 있었지만, 어, 오십 대와 육십 대 같은 경우에는 구매 횟수가 비교적, 어, 급하게 감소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 연령별로 구매처를 사, 살펴봤습니다. 즉, 어, 누가 그 누가 어디서 사냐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어, 임가 그 생산자들께서 관심을 가지는 농가 직거래 그리고 슈퍼마켓 전통시장으로 본다고 하면, 어, 슈퍼마켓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의, 어, 연령층에서 주로 그 대추를 구매했었고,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육십 대의 연령층이 주로 그 구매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들, 어, 구매처별로 그 연도별 추이를 살펴보면 신선대추의, 어, 그, 그 소비 트렌드가 더 다른 대추보다 더 급격하게 떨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사과 대추는 슈퍼마켓과 전통시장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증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가구 구성원별로 살펴보면, 어, 가구 구성원과 상관없이 신선대추를 주로 이제, 어, 많이 구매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연령별로 살펴보면 신선대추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가 주요 구매층입니다. 그리고, 어, 저기 상품별로, 어, 구매처를 살펴보면, 어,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사과 대추를 주로 구매한 반면에 슈퍼마켓 전통시장 같은 경우는 신선대추를 주, 그 주로 구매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구매처별로 평균 구매액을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매액은 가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중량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 이 구매액은 소비자가 해당 구매처에서 지불한 금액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슈퍼마켓 같은 경우는, 어, 그 평균 구매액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고, 이는 슈퍼마켓에서 구매 횟수가, 어, 다른 구매처보다 높은 이유를, 이유를 보인다고 생각됩니다. 어, 다음은 밤입니다. 밤은, 어, 크게 생, 생밤, 깐밤, 가공밤으로 구성되고, 가공밤은 주로 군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연도별로 밤에 대한 소비 트렌드는 감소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감소 추세는 생밤 감소량이 지금 견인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어, 월별로 살펴보면 전통적인, 어, 제수용품인 밤은 구월 달에, 어, 그 급격한 구매 횟수를 보인 이후에, 어, 이월 달까지 이제 점점 감소하다가, 어, 평년 수준을 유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그 연령대별로 소비 트렌드를 살펴보면 삼십 대와 사십 대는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반면에 오십 대와 육십 대의 구매 횟수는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그 감소하는 폭이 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어, 그 고령, 그 오십 대 이상 육십, 아, 오십 대 이상 연령층에서 구매를 잘 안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연령별로 구매처를 살펴보면 어, 슈퍼마켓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에서 주로 구매를 하고 있었고, 물론 육십 대도 이제 거의 차이는 없지만, 어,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육십 대 이상의, 어, 그 연령층에서 주로 구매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슈퍼마켓 같은 경우에는 생밤, 아, 아, 생밤 같은 경우에는 슈퍼마켓, 전통시장, 농가 직거래에서 모두 이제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 흥미로운 것은 슈퍼마켓에서 군밤의 약진이 두드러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농가 직거래로는 주로 생밤만, 어, 거래를 하지 다른 밤을 거래를 하지 않는다. 이거 당연한 이 말씀이겠죠. 어, 그래서 그 밤 상품별로 어디에서 그 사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어, 그 결과 슈퍼마켓에서 가장 많이 사는 것으로 나타났고, 어, 전통시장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어, 농가 직거래는, 어, 사실 생산자들이 많이 바라지만, 어, 소비 트렌드 자료에서는 그렇게 많이 관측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가구별로도 생밤을 주로 구매를 했고, 연령별로 보면 생밤, 어, 밤 같은 경우에는 육십 대 이상이 주요 구매층이다, 소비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육십 대는 주로 생밤을 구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이게 말이 맞는 게 저희 장모님께서 스스로를 표현하시기를 밤벌레라고 하시는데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밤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laughs> 예. 그래서 구매처별로 평균 구매액을 살펴봤더니, 어, 슈퍼마켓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어, 지불한 그 구매액이 가장 낮게 나타났습니다. 요것은 앞서 보신 대추와도 같은 맥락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 떫은감입니다. 떫은감은, 어, 특히 감은 단감과 떫은감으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 어, 떫은감은, 어, 다양한, 어, 상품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단감을, 어, 표현한 이유는, 어, 다른 그 앞서 보신 밤과 대추는 대체품이 많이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감 같은 경우에는 단감과 대체가 되지 않을까, 즉 선택을 할 때 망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단감을 넣었고요. 어, 소비, 연도별 소, 어, 소비 트렌드를 살펴보면, 어, 단감과 홍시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두 품목이 전반적인 감소세를 견인하고 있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어, 월별로 살펴보면 그 단감의 구매 횟수가 홍시보다, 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하지만 홍시 같은 경우에는 시월 달에는, 어, 대단한 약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감, 이, 그 감류에 대한 연령별 그 트렌드를 살펴보면, 어, 삼, 사, 오십 대는 유사한 트렌드를 보이는 반면에 육십 대 이상의, 어, 구매 횟수는 비교적 급한 감소세를 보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령별로, 어, 구매처를 살펴보면, 어, 그 주로 슈퍼마켓에서 산다라고 알 수가 있고, 특히 그 오십 대 같은 경우에는 슈퍼마켓, 그리고 육십 대 같은 경우에는 전통시장에서 구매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주요 구매처별로, 어, 트렌드를 살펴보면, 어, 단감도 감소하고 홍시도 감소합니다. 지금 예, 모두 감소하고 있다는 것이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 그리고 가구 구성원별로 살펴보면, 어, 그 떫은감 같은 경우에는 이 인에서 사 인 가구가 주로 구매를 하고 있었고, 어, 이 가구들은 주로 홍시를 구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삼십 대 이하 같은 경우에는 흥미로운 게, 어, 비록 구매 횟수는 다른 연령층에 비해서 그 낮습니다. 하지만 떫은감에 대한 구매는, 어, 그 단감보다 더 높다라는 것이 특징이고, 어, 이 떫은감 중에서도 이제 홍시를 주로 구매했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상품별로 주요 구매처를 살펴보면, 어, 슈퍼마켓, 그 전통시장에서 주로 구매를 했고, 물론, 어, 단감이 아주 높은 비율이지만 떫은감도, 어, 그 전통시장이나 그, 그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작진 않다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상품별로, 어, 그 이제 평균 구매액을 살펴보면, 어, 앞서 밤, 잣, 아, 밤 대추와 마찬가지로 떫은 감도 슈퍼마켓에서 지불하는, 어, 구매액이 가장 낮은 것으로, 어, 파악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표고버섯입니다. 표고, 그 버섯류는 크게 농산버섯과 표고버섯으로 구분을 했고요. 분석, 그 발표 자료에서는. 그리고 표고버섯 안에서 살펴본 것은 신선표고입니다. 그 이유는, 어, 그 농산버섯과 비교해보기 위한 것입니다.
어, 그 연도별로 그 소비 트렌드를 살펴보면 농산버섯의 어, 감소세가 두드러지고 표고버섯, 표고버섯도 감소를 하지만 어, 비교적 그 감소세가 그 좀 덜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 이 수치들은 농사하는 버섯을 백으로 봤을 때 표고버섯이 차지하는 구매 횟수의 비율입니다. 즉, 어, 그 농산버섯을 백 번 선택했다고 했을 때 표고버섯은 열여섯 번 정도 선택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어, 이 그래프, 이 그래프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증가를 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어, 표고버섯이 가치가 올라서 또는 사람이 많이 찾아서, 어, 오른 것이 아니라 농산버섯의 감소폭이 더 컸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표고버섯이 더 많이 선택하는 그런 착시현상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별로 살펴보면 표고버섯은, 어, 다른 임산물과 마찬가지로 구월 달에, 어, 이십 퍼센트 수준을, 어, 농산버섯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고, 어, 그 이외에는 평년 수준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 어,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연령별로 살펴보면, 어, 삼십 대와 오십 대는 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육십 대는, 어, 마찬가지로 구매 횟수가 비교적, 어, 그 급하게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연령별로 살펴보면 표고버섯 같은 그 버섯류 같은 경우에는 주로 슈퍼마켓에서 구매를 한다라는 비중이 많았고, 어, 그 뒤로 대형마트입니다. 어, 하지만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육십 대 이상이 주로 구, 그 구매하고 있다는 것도, 어, 특징입니다. 어, 슈퍼마켓, 아, 주요 구매처별로 그 살펴보면, 어, 슈퍼마켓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농산버섯 대비 점유율, 그 표고버섯의 차지, 그 구매 횟수가 차지하는 비율이, 어, 급격하게 증가했는데, 이 급격하게 증가한 것은 거꾸로 말해서 농산버섯이 급격하게 감소했다. 그 결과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은, 어, 그 점진적으로 감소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가구수로 봤을 때 표고버섯보다는 농산버섯의 구매 횟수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연령별로 살펴보면, 어, 그, 그 육십 대 이상이 가장 많이 그 사회, 그 소비를 하고 있지만, 어, 그 농산버섯에 비할 바는 아니, 아닙니다. 하지만, 어, 점유율로 본다면 다른 연령에 비해서 육십 대 이상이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즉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구매처별로 보면은, 어, 슈퍼마켓은 단지 십삼 퍼센트, 즉 백 번 선, 그 농산버섯을 백 번 선택할 때 표고버섯을 열세 번밖에 선택을 안 하는데, 어, 전통시장은 서른네 번 정도, 어, 그 선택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농가 직거래가 이백칠십이 퍼센트라는 건 케이스 수가 적기 때문에, 어, 일단은 그냥 참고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평균 구매액입니다. 마찬가지로 슈퍼마켓에서 소비자가 지불하는 구매액이 가장, 어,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그래서 드는 생각입니다. 그 앞서 보신 것처럼, 어, 그 농산물에 비해서 임산물이 그렇게 인기가 있는 상품도 아니고 평균 구매액도 많습니다. 어, 높습니다. 그러면 인기가 없는데 비싸다. 사람들이 살까요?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 이와 관련해서 소비 촉진 전략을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 좀 recap, 어, 요약을 하면, 어, 그 이십삼 년도에 구매 횟수가 급감했다라는, 어, 징후를 모든 그 저희가 발표한 품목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 이후로, 어, 그 물가 상승과 기준금리 상승으로 해서 인해서 상품의 구매력이 감소했다. 근데 이 구매력은, 어, 다른 경제활동하는 인구 어, 연령층에 비해서 그 경제적 소득이 적은, 어, 그 육십 대 이상 연령층의 직격탄으로, 어, 작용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 횟수가 급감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산림과수는 주로 사십 대, 오십 대가, 어, 슈퍼마켓이나 대형마트에서 구매를 하고 있었고, 육십 대 이상, 어, 연령층에서는 전통시장을 주로 찾고 있더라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비, 어, 촉진 전략으로 대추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구매 횟수는 감소하지만 사과 대추는 증가하고 있다. 구매 횟수가 증가하고 있다. 아, 이, 이것, 이것은, 어, 기존의 대추가 재사용해서, 어, 사과 대추라고 하는 즐기는 과일로 소비가 전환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러한 추세는, 어, 김철호 박사님의, 어, 발표 자료와도 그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층, 어, 고, 일, 일 인 가구 고령층을 대상으로 해서, 어, 소포장의 상품 구성이 필요하다. 예, 또한 대추 같은 경우에는 요리 부, 요리의 부재료도, 부재료로도 활용되기 때문에 어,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의 가공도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과일의 역할과 함께 삼십 대 이하의 연령층의 기호에 맞춘, 맞춘 식품 개발이 필요하고, 이를 통해서 그 소비 저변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 밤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사십 대 연령층에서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삼, 사십 대 연령층은, 어, 주로 자녀가 있고 자녀가 있는 연령층이고, 어, 이들 연령층에서 가공밤의 구매 횟수가 높습니다. 즉 아이들을 위해서 군밤을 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 가구를 타켓으로 한 간식용 식품 개발이 필요하고, 군밤뿐만 아니라 밤 티라미수 같은, 어, 이제 그 밤을 이용한 소재와 그다음에 제품화가, 어, 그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떫은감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대의 구매 수는 그 상대적으로 적었지만 어, 단감보다는 떫은감을 더 많이 구매했다라는 것에 그, 그 희망을 좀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과일로서의 홍시 소비와 함께 어, 젊은 층의 기호에 맞춘, 맞춰서 떫은감을 이용한 다양한 가공 제품의, 가공, 가공 제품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고, 최근에 스타벅스에서 홍시를 이용한 홍시 주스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이것처럼 젊은 층의 기호에 맞춘, 어, 제품을 만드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고버섯은, 어, 표고버섯이, 어, 그 표고버섯을 좋아해서 구매 횟수가 증가한 결과 표고버섯의 점유율이 증가, 그 늘어난 게 아니라 농산버섯의 구매 횟수가 감소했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데, 제가, 어, 이 그 소비 촉진 전략을 말씀드리기 전에 왜 농산버섯에 비해서 그 임산버섯, 표고버섯이 비싸야 할 이유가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표고버섯 공급 확대를 통해서, 어, 일단, 일단 가격을 낮추고 그 낮춘 가격을 바탕으로, 그 낮춘 가격, 가격이 가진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농산버섯과 경쟁해서 시장의 저변을 넓혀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김동현 박사님 어, 발표 감사합니다.